Hey, hey, and I don't really give a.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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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I don't really give a damn.
안녕하십니까. 경북 네트워크 뉴스의 정주현 기자입니다. 경상북도 영천에서는요, 제칠 대 영천시의회 의원 바로 송별연을 가졌다고 합니다. 영천시의회는 이십 일 간담회장에서 김영석시장을 비롯해 간부 공무원이 참석한 가운데 제칠 대 영천시의회 의원 송별연을 가졌습니다. 이날 송별연에서는 사 년간 열정적인 의정활동을 펼쳐온 의원들에게 재임 기념패가 전달됐으며, 잘 사는 영천 건설을 위해 헌신한 김영석 시장에게 김순화 의장의 칠 대 의원들의 뜻을 담은 감사패를 전달했습니다. 김영석 시장은 김순화 의장 등 전체 의원들에게 제칠 대 영천시 의원으로서 시정 발전의 활력과 시민 복지 및 지방자치 발전에 기여한 공로에 대한 고마움을 감사패로 전달했습니다. 또한 행정사무감사와 주요 사업장 현장 방문, 시정질문, 집행부와 간담회를 통해 시민의 권익을 대변하고 지역 발전을 위한 정책과 대안 제시로 명실상부한 대의기관으로서 임무를 성실히 임해왔습니다. 김순화 의장은 송별사를 통해 제칠 대 의회를 시작한 것이 엊그제 같은데 어느덧 사 년이라는 세월이 흘렀다고 회고하고 시민의 복리 증진과 지역 발전을 위해 최선을 다해주신 동료 의원과 의정활동을 협조를 아끼지 않으신 공직자 여러분, 그리고 제칠 대 영천시의회의 변함없는 성원과 격려를 보내주신 영천시민 여러분께 진심으로 감사드린다고 말했습니다. 네, 지금까지 경북 네트워크 뉴스의 정주현 기자였습니다.
Hey, hey, and I don't really give a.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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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I don't really give a damn.